아니, 저도 당연히 아웃코스로 지금 도는 줄 알았어요.
그렇죠. 크게 돌면서 지금 이렇게 스피드를 본인이 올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코너를 꺾는 거죠.
여기서 야, 기가 와.
이게 바로 쇼트트랙 선수들의 전략입니다. 코너를 들어갈 때 좀 더 크게 들어가서 코너를 나올 때 작게 나온다라는 거죠.
야. 예.
코너를 여기서 이렇게 돌아가느냐, 곽윤기 선수는 여기서 시작을 한 거죠.
그렇죠.
좀 여기서 더 붙어서 이렇게 돌아가느냐, 이 차이인 거죠.
쇼트트랙을 보여줄 시간, It's Showtime.
쇼타임.
네, 두 번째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아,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 우리 안상미 해설위원의 전략 노트 저희가 예고를 해드렸는데요. 정말 우리를 웃고 울렸던 쇼트트랙 명경기 속에 숨겨진 우리 선수들 그리고 우리 대표팀의 전략들, 자, 지금부터 하나하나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야, 이게 언제적입니까?
언제적입니까? 일단 마지막 바퀴를 남겨놓고 이제 전희경 선수가 삼 위권에서 이 위까지 올라섰고요.
네, 자, 이제 마지막 코너.
그리고 마지막 코너.
자, 여기서 코너 커브 들면서 그대로
여기서 인코스로 발을, 네.
간발의 차이. 전희경 선수가 두 손을 번쩍 들고 있습니다.
자, 스케이트 날을 쭉 밀어 넣는, 네.
이야, 이게 바로 날 밀어넣기.
그렇습니다.
예,
우리나라 쇼트트랙의 전매 특허라고 할 수 있죠.
그렇죠.
날 밀어넣기.
와,
쇼트트랙은 스케이트 날이 먼저 들어가는 게 우선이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우리 김기훈 선배 때부터 시작을 해서 스케이트 날을 먼저 집어넣기 위한 날 들이밀기.
예. 이것도 연습을 합니까?
연습하죠.
오,
연습하면서도 마지막에 매일 랩 타임을 재면서도 마지막에는 자, 잘 밀어!
네네.
이렇게 쭉쭉 밀어넣는 연습을 합니다.
음,
사실 방금 보신 이 나가노 올림픽에서 전희경 선수가 정말 점프하다시피 밀어넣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이 이후에 또 규정이 생겼어요.
아하, 날이 붙어 있어야죠.
들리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예, 붙어 있어야 됩니다.
네, 두 발 다 스케이트가 얼음판에 붙어 있어야 된다고 규정이 또 변경이 됐어요.
음, 네네. 자, 이것 역시도 이번 사 차 월드컵 남자 계주인데요. 자, 마지막 주자, 마지막 주자 대한민국의 곽윤기 선수고요.
네, 이제 마지막, 네,
자, 파이널 랩 종이 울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현재 이 위로 달리고 있는 바깥쪽, 바깥쪽 노려보는 곽윤기.
곽윤기가 꺾으면서, 네, 자, 포효하는 모습.
하지만 여기서 인코스로, 와!
정말 짜릿한 경기였죠.
어...
모든 선수들이 와서,
야. 아니, 저도 당연히 아웃코스로 지금 도는 줄 알았어요.
그렇죠. 크게 돌면서 지금 이렇게 스피드를 본인이 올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코너를 꺾는 거죠.
여기서, 야, 기가, 와.
이게 바로 쇼트트랙 선수들의 전략입니다. 코너를 들어갈 때 좀 더 크게 들어가서 코너를 나올 때 작게 나온다라는 거죠.
야. 예.
코너를 여기서 이렇게 돌아가느냐, 곽윤기 선수는 여기서 시작을 한 거죠.
그렇죠.
좀 여기서 더 붙어서 이렇게 들어가느냐, 이 차이인 거죠. 그리고 순간적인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곽윤기 선수가 이때 본인이 아, 나는 마지막은 인코스라고 이미 판단을 하고 바깥으로 크게 돌면서 본인의 스피드를 최대한 올린 거예요.
음. 예.
올리고 그 다음에 꺾으면서 인코스로 먼저 빠져나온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 대한민국의 최민정 선수. 자,
이미 최민정 선수가 앞, 뒤에 있다 보니까 나머지 선수들이 앞에서 굉장히 바빴어요.
그렇죠.
네.
하지만 최민정 선수 역시 아웃코스를 이용해서 어느새 자, 삼 위, 이 위 그리고 계속해서 아웃코스로 자, 선두까지 치고 나갑니다.
네. 자, 여기서부터는 그냥 계속 네.
최민정.
아주 깨끗하게 나가는 최민정 선수입니다.
야, 이거 정말 이거야말로 압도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네. 아주 깨끗하게 뭐 따라가질 못하죠. 뒤에 있는 선수들이.
혼자 달려요. 혼자 달립니다.
네.
자, 그리고 파이널 랩에서 마지막 코너까지 부드럽게 돌아 나오면서 최민정.
네.
자, 이 킴푸탱 선수도 속도를 내보려 그러는데 워낙 최민정 선수가 압도적으로 아웃코스를 이용해서 한 번에 세 선수를 따라잡았어요.
그렇습니다.
예.
사실 아웃코스로 치고 나가기 위해서는 어, 안쪽에 있는 선수보다 더 긴 트랙을 탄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렇죠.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에게는 좀 더 스피드도 좋아야 되지만 체력도 필요하고 또 그 원심력을 이겨낼 수 있는 파워도 필요한 부분인데 그것들이 모두 다 맞아졌기 때문에 어, 가능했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자, 역시 전략의 꽃이라 그러면 릴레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계주에서는 항상 전략을 가지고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요.
네.
자, 이 나가노 올림픽 때 같은 경우는 어, 마지막 나머지 두 바퀴가 기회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오.
어, 그러면서 마지막에 밀어주는 순간 이렇게 중국보다 먼저 빨리 밀어주자.
아, 그러네요.
네, 이 전략이 잘 먹혀서 금메달을 획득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야, 그러니까 이게 이 육상에서도 릴레이가 얼마나 이 배턴 터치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한 바퀴 반씩 선수들이 타기 때문에 어, 순위가 바뀔 수 있는 순간은 이 터치하는 순간밖에 없거든요.
네. 어.
자, 여기서 제가 크게 타면서 먼저 코너를 중국보다 빨리 먼저 빠져나와서 먼저 밀어주는 거죠.
야. 누군지 모르겠지만 밀어준 사람이 잘했네요, 이건.
제가 팔 힘이 좀 좋습니다.
<laughs> 이 안경 쓰신 분 누구세요?
제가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이때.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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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많이 힘들었습니다, 저 때.
<laughs> 저, 야, 이렇게, 아니, 이렇게 가까이서 본 게 너무 처음이어가지고.
그만 웃으시고요. 그만 웃으시고요. 네?
야, 어, 이분이, 이분이십니다.
아, 많이 힘들었습니다.
아.
주자를 배치하는 기준이 있는데.
아, 처음과 끝을 일, 이 번 주자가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가장 일, 이 번 주자를 에이스로 주축을 잡아서 구성을 하고 있죠.
게다가 이제 마지막 주자가 두 바퀴를 타야 되니까.
네.
예, 그래서 주로 이 번 주자를 아마 이번에도 최민정 선수가 맞지 않을까.
아마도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예.
일단 체력이 비-, 뒷받침돼야 되고 본인의 그 스피드를 지켜낼 수 있는, 어, 그런 힘이 있어야 되는 선수이기 때문에 아, 마지막 주자가 되는 이 번 주자가 가장 중요한 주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솔트레이크 올림픽의 여자 계주 경기입니다.
네.
자, 터치를 하는 순간이거든요. 자, 여기서 나가려나 했는데 터치를 안 하고 그냥 갑니다.
예. 어, 오히려, 오, 그렇네요.
네. 자, 반바퀴를 더 타서 순위가 바뀌고 난 다음에 터치를 합니다.
야, 여기서 수, 와.
자, 이렇게 순위가 바뀌어서 금메달을 딸 수 있었던 종목이었죠.
와.
사실 그 반바퀴 더 타는 작전을 이전에 월드컵 대회에서도 한번 사용을 했다고 해요.
예.
근데 그때는 일부러 우리 성공하지 말자, 하는 척만 하자라고 했다고 합니다.
음. 네. 그것까지도 미끼로.
네.
와, 여기서 밀어줄 때 오히려 스퍼트를 더 내버리면서, 야.
네. 그렇죠. 바깥으로 크게 타면서 속도를 더 내서 나가는 거죠.
어, 저 지금 약간 소름 돋았어요. 보통 이제 한 바퀴 반을 타잖아요.
네. 네.
예.
의뢰의 한 바퀴 반씩.
계주를 할 때 그렇게 되면 이 반 바퀴는 사실 우리가 흔히 생각할 수 있는 그 체력의 한계 그 다음 영역이거든요.
맞습니다.
어, 그걸 극복하면서도 아웃코스를 이용해서 순위를 뒤바꾼. 참, 기가 막힌 전략이네요.
네.
정말 이거. 역시 전략에 꽂힌 우리 계주까지 만나봤는데 여기서 승부다! 이런 타이밍들이 좀 계주에는 있나요?
우리가 보통 작전을 짤 때 상대 선수의 구멍을 찾아서 작전을 짜요.
음.
보통 이제 상대 선수들 같은 경우는 삼 번, 사 번의 선수들이 좀 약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에게 삼, 사 번 선수에게 나머지 몇 바퀴가 남았을 때 네가 나가줘야 된다.
아, 그럴 수 있죠. 예. 음.
이런 작전들을 한 두 개, 세 개 정도는 가지고 들어가요.
네.
그래서 네 명의 선수가 모두 서로를 믿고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이 계주 경기입니다.
그렇죠. 아, 네. 네, 자, 오늘은 우리 안상미 해설위원의 전략 노트를 통해서 대한민국 쇼트트랙의 기가 막힌 전략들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제 베이징을 향해 떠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자, 다음 이 시간에는 베이징을 향하는 우리 선수들과 관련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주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It's a showtime! 같이 안 할 거예요?
<laughs>